오 다녀오자 오늘도 바쁘겠네 다녀올게 어... 이게 맞겠 되지? 네 알았어요 기요 다녀올게 폭살바로 어..이게 맞겠망해라 벌레들아! 기대되네요 다녀올네 알았어요 다녀올게. 폭살 어, 버려. 어, 이게 맞겠지? 알았어요. 다녀올게. 준비. 완. 기대되네요. 폭살버려. 다녀올게. 어... 이게 맞겠지? 네. 알았어요. 기대되네요. 누가 나쁜 하이죠죠다필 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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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하필 요 다음은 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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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필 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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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올게. 어, 이게 맞겠지? 네, 알았어요. 기대되네요 누가 낙플나요, 기대되네요 다녀올게. 폭살버려. 기대되네요 다음은 착한 아이로 태어나. 어, 이게 맞겠지? 정해들아 다음엔 착한 아이로 태어나 다녀올게 어, 어.. 이게 맞겠지? 네 알았어요 기대되네요 누가 나쁘나요? 네. 기대되네요 다녀올게 폭살버려 기대되네요 다음은 착한 아이로 태어나 어... 이게 맞겠니? 열망해라 벌레들아 다음은 착한 아이로 태어나주